좀 뭉툭한 코가 좀 화가 나 보인다는 이렇게 밑에 라인이 둥근 편이어서
저는 이따가 수술실에서 뵐게요.
수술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뷰티비에서 수술하게 된 해솔입니다.
뭐가 콤플렉스예요, 코는?
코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뭉툭한 코가 굉장히 컴플렉스였는데요. 그래서 주변에서 되게 보면은 되게 뭔가 입체감이 없는 느낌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중학교 1학년 때에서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한창 외모에 뭔가 관심이 많았는데 그래서 더 뭔가 많이 신경이 쓰였어요.
쓰였어요?
네.
콧대랑 코끝 중에 어디가 제일 고민이 많아요?
저는 코끝이 너무 뭉툭해서 좀 화가 나 보인다는 그런 이미지를
이 동글동글한 코를 어떻게 바꾸고 싶어요?
지금 인상보다는 조금 더 좀 선명하고 뚜렷한 이미지로 좀 바뀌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어때요? 이제 그거에 대한 준비를 좀 해놨나요?
최대한 수술에 맞춰서 컨디션이 좋은 상태로 지금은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은 얼굴이 되게 많이 이렇게 밑에 라인이 둥근 편이어서 뭔가 사진을 찍어도 되게 부하게 나오더라고요. 뭔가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었는데 마침 이렇게 밑에 아큐브 시술도 할 수 있어서 설레는 상태입니다. 어렸을 때도 얼굴 젖살이 많은 편이어서 저는 이렇게 항상 이거 아시나요?
아, 이 롤링.
네, 롤링 이거를 하루 종일 계속 했었거든요. 네, 근데 아직까지는 막 드라마틱하게 효과는 없어가지고 며칠 뒤 수술날 뵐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솔입니다. 저는 이제 병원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저는 전날에 수술을 위해서 일찍 잠에 들었고요. 지금 심정은 매우 떨리고 긴장이 되는 상태입니다. 수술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휘어서도 넓은 쪽이 앞쪽으로 오시게 주시면 되시고 위아래 서로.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코 수술 먼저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아래턱하고 볼 쪽 레이저 지방 흡입할게요. 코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여성분들은 약간 이제 미간 높이는 적당하게 시작해서 코끝으로 갈수록 오똑해지는 그런 직반보선 라인이 예쁘거든요. 코끝은 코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을 사용해서 이렇게 높여줄 거예요. 여기 속눈썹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이제 실리콘 보형물이 들어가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저는 이따가 수술실에서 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원장님 상담을 마치고 수술을 앞둔 상태인데요. 이중턱 아큐 시술과 코 수술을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많이 떨리고 긴장이 되지만 마지막 이 얼굴을 이제 볼 날이 없군요. 코 모양은 저의 얼굴형에 맞게 자연스럽게 수술을 진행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수술 끝나고 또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솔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수술을 마친 상태인데요. 아직까지는 얼굴 붓기나 이런 거는 없는데 굉장히 떨렸는데 생각보다 딱 눈을 뜨니까 회복실이었어가지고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솔입니다. 저는 이제 코수술 한 달 차가 되었고요. 지금 보시면 정면에서는 이런 느낌이고 옆에서 바라봤을 때는 주변 반응은 되게 코수술 하기 전이랑 하고 나서의 이미지가 좀 많이 달라졌다. 저도 거울을 볼 때마다 되게 놀랬는데 확실히 코수술 하기 전에 얼굴이랑 옆에서 바라보는 코수술 한 지금의 얼굴을 보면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아직은 한 달 차라 붓기가 다 빠지진 않았는데 점점 점점 붓기가 빠지고 나면 그 후에 얼굴이 너무 기대가 되고, 이제 이중턱 지방흡입 수술을 한 지 한 달 차 가까이 되었는데 우선 이렇게 정면에서 보셨을 때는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 라인이 딱 들어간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오랜만에 보면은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 얼굴 살이 많이 빠져 보인다, 약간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봐서 되게 만족하는 수술인 것 같고, 약간의 잔붓기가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3개월 차가 되면은 더 드라마틱하게 얼굴이 좀 라인이 더 정리가 돼 보일 수 있어서 옆에서 딱 봤을 때도 라인이 딱 이렇게, 그전에는 좀 이렇게 밑에 이중 턱이 있었거든요. 저 옆에서 봤을 때 되게 효과가 눈에 띄어서 굉장히 만족하는 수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